오늘 이렇게 잠언 읽다가 아마 처음으로 이게 나오지 않은가 싶은데요. 어, 바로 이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시는 이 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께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음, 이렇게 뭐 성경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제자와 이 반을 할 때 항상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죠. 어, 뭐 다른 분들도 궁금한데 뭐 안 물어보는 것일 수도 있고, 어, 술을 먹어야 됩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옛날에 이제 이렇게, 어, 질문을 받으면 그냥 드시지 마시라고, 어, 예, 교회 다니는 사람이 무슨 술이냐고 이렇게 얘기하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성도님들이 그런 얘기를 요즘 잘 안 듣죠. <laughs> 그거, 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성경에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고 있지 술 먹지 말라고는 있지 않냐고, 없지 않냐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 목사님들이 어, 뭐 이런저런 구절을 찾아서 이거 보라고 먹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고 얘기하는데, 사실 이제 그 목사님들이 술 먹지 말라고 제시하는 이 성경 구절을 이렇게 보면 조금 빈약하죠. 왜냐하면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다른 거를 이렇게 제시를 하는데, 아니 그럼 바울 선생님은 왜 디모데한테 포도주를 먹으라고 그랬냐고. 그럼 이제 목사님들이 그거 거기는 포도주가 아니라 포도즙이, 즙이었다고 이렇게 궁색하게 얘기하죠. 근데 성경에는 포도즙하고 포도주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예, 그럼 먹어도 되는가? 뭐, 뭐 결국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싶으신 거죠. 이제 세상이 좀 변했으니까 아, 그래도 뭐 먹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요 얘기를 이제 듣고 싶으신 것 같은데, 어, 저는 이제 그럴 때마다 전혀 다른 입장에서 접근을 하죠. 왜냐하면은 어, 전 세계 기독교 중에 어, 교회 중에 술 먹는 교회가 꽤 있습니다. 꽤 있고, 그리고 전 세계 교회 중에 어, 이거, 이게 더 놀라, 놀라시던데 담배 피는 교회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금연하는 교회가 어, 전 세계 교회 중에 그러니까 적고요, 소수고요. 금주하는 교회는 뭐 한, 내가 정확하게 그 통계는 모르지만 반반 이상은 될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목사님들이 갓 쓰고 목회하셨을 때 그 서양에서 무슨 뭐 더블유씨씨니 무슨 기독교, 세계 기독교 이 교, 교회 지도자 모임 한다고 가셔서 다 시험 받고 오셨죠. 왜냐하면 식사하고 나서 다 이렇게 막 담배 피시고 한 잔씩 하는 거 이제 보면서 <laughs> 이제 충격 먹고 오시고 막 그래, 그랬었어요. 그 기록이 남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왜 우리나라는 금연과 금주를 하게 되었을까? 뭐 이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어, 신앙 고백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 신앙이 뿌리 내릴 때 어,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이 선교 정책과 이 교회 강령들이 마련이 되는데, 거기에 모든 선교사님들이 동의했던 것이 금주, 금, 금주 금연이었어요. 금주가 먼저 시작이 됐죠. 왜냐면은 그 당시에 이제 일제 강점기 때 나라 팔아먹고 잘 되는 놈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 보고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맨날 술 먹고 노름하고 부인 때리고 뭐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아예 금주를 했고요. 금연은 여러분 잘 아시는 조만식 선생님이 어, 물산장려운동하고 국채보상운동 할 때 어, 금 모아서 보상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나, 이 남자들한테는 담배 끊어서 이 빚 갚자고 했습니다. 근데 이 국채보상운동이 어디로부터 시작이 됐냐면 교회들, 각 교회들, 왜냐하면 조만식 장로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모든 교회들이 이제 불일듯이 이 금연 운동에 동참을 해서 교회 안에 금주와 금연이 한국 교회 안에 자리 잡게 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독특하기도 하고 굉장히 은혜로운 또 서약이었죠. 그래서 그 전통 하에서 우리가 어, 예수를 믿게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 고백하시면서 그 뭐죠? 음, 세례를 받으실 때, 학습 세례 받으실 때, 그때 저하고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어, 예수 믿는 사람은 금주 금연이라고. 그래서 이거 하겠냐고 제가 분명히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때 분명히 아멘 이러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금주 금연이에요. 사실은. 이제 그거는 이제 원론적인 얘기고요. 어, 그러면 이제 금연은 먼저, 금연 문제를 먼저 해결할게요. 성경에는 담배 피지 말라는 소리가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아예 담배가 없어요. <laughs> 이 시대에 담배가 아예 없어요. 왜냐면은 담배는 어디서부터 왔냐면 인디안들이 저 아메리카 대륙에서 담배 피던 거, 뭐 말아 피던 거를 갖다가 이제 보급이 되기 시작한 거라 이 역사가 이제 서양에나 이쪽은 얼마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모르겠어요. 그 아랍 쪽에도 담배를 한참 물담배를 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어디서 놀라운지 제가 좀 세계사를 좀 봐야겠지만 예수님 시대 뭐 이때는 없어요, 담배. 그러니까 금연이라는 얘기가 없죠. 이거는 이제 그 후에 있는 거고, 금주와 비슷한 성경의 이야기들은 많습니다. 술을 멀리하라던가 아니면은 술을 조절하라던가 아니면은 어, 술을 어, 미혹되지 말라던가 뭐 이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그 포도주가 그 자체가 죄악이겠어요? 어, 여러분, 우리가 그 암에 걸렸을 때 항암제를 먹잖아요. 항암주사, 항암제가 그게 독이에요, 독. 사실은. 그러니까 독도 잘 쓰면은 뭐가 돼요? 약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것도 사용하게 하시는데 포도를 통해서 주시는 이 음료가 나쁜 거겠어요? 좋은 면이 분명 있죠. 그 디모데에게 포도주 먹으라고 한 소리는 위장약이죠. 이때 뭐 약이 없으니까 하도 이제 교회가 교인들이 속을 새기고 막 그러니까 속이 아프고 막 이러니까 야, 그 내가 그렇게 속 썩어 봤는데 그 밥 먹을 때 포도주 한 잔씩 먹으니까 속이 좋아지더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약으로 쓰라는 소리고, 어, 그거 말고는 이제 이 포도주에 대한 거는 이렇게 한번 너무 과하게 마시지 말라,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성경에 보면 이 술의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오늘 일 절에 보는 것처럼 포도주가 있고 독주가 있습니다. 포도주는 포도를 이렇게 짓이겨서 나오는 즙으로 이렇게 가죽 부대에 넣어놓으면 알아서 발효하는 음료죠. 칠 일이 넘으면 이제 시큼해지기 시작하고, 독주는 뭐냐면은 이 독주의 원어를 보면은 어, 곡물주를 뜻해요. 간혹 이제 그 뭐 사과 같은 다른 과일로 만든 이 과일주도 독주라는 어, 이 말로 쓰긴 하지만 대개의 경우 이 당시에는 곡물로 만든 술을 뜻하죠. 뭐 우리로 따지면 뭐 소주네요. 그렇죠? 이제 이런 거를 특히 먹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조절하라고 말을 할까? 오늘 이십 장 일 절에 분명히 그걸 얘기하죠. 거만하게 한다, 떠들게 한다, 지혜가 없다. 이 거만하게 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어, 남들 욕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포도주 많이 마시고 취해, 포도주 잘 취하죠. 제가 알기로는 도수가 맥주보다 훨씬 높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 먹고 그러면 얼굴 시뻘개지면은 남 욕하기 시작하죠. 그게 왜냐하면 우리의 그 이성의 고삐가 좀 풀리지 않습니까? 욕을 하죠. 독주는 어떤가요? 아예 취하려고 먹는 술이니까 더 그렇죠. 떠든다. 어, 한마디로 샤우팅을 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자기의 본능이 어, 스스로 이성이 어, 그걸 제어할 수 없는 수준까지 이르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실수하죠. 실수하면은 나중에 술 깨고 나면 만회가 안 될 가능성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신을 조절할 수 없는 수준의 이 음주는 분명히 성경에서 어, 그것은 어, 금하고 있어요. 그건 좋지 않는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원칙적으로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한국 기독교는 금주 금연이 맞고요. 어, 그리고 그래도 정 내가 진짜 막 목사님 저 술을 내가 먹지 않고서는 도저히 내가 살 수가 없습니다. 막 이런 분들은 뭐 죽겠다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 떠들거나 거만하지 않게 먹을 방법은 제가 볼 땐 한 가지밖에 없어요. 집에서 문 잠그고 드세요. <laughs> 예, 그 방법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실수를 하게 되니까. 또 한국에 보세요. 맨날 술 먹고 사고 치는 게 이번에 그 지금 한 분 돌아가셨잖아요. 그 성추행으로 그 저기 군대. 그럼 군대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술이 죄예요. 술 먹고 막 그런 실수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거든요. 특별히 이제 스트레스가 강하시거나 이런 분들, 이런 뭐 좀 그런 경우는 더 심하죠. 그래서 어, 예. 술의 능력에 우리의 이성을 빼앗기는 것은 절대로 좋지 않다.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제가 좀 눈에 들어왔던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저는 이 말씀이 이제 뭔지 맨 처음에 보고 대충은 알겠는데 어, 정확한 의미를 잘 몰라서 원어를 어제 살펴봤어요. 그때 단어 하나 때문에 이, 이 말씀이 굉장히 헷갈렸어요. 모략이라는 단어인데요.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이다. 근데 그 물을 어떤 사람은 길어내고 어떤 사람은 길어내지 못한다. 이 모략이라는 단어의 원면은 뭐냐면요, 원어가 권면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누구를 위해서 좋은 말들을 해주잖아요. 굉장히 충고, 어, 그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어, 자신만의 엑기스, 뭐 그러한 지혜들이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숨어 있단 말이죠. 심지어는 인생을 실패하신 분들도 실패해서 얻은 교훈들이 그의 마음속에 있지요. 그리고 그것을 때때로 끄집어냅니다. 어, 누구한테 제일 많이 끄집어내냐면 자식들한테 제일 끄집어내죠. 왜냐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 안에 있는 얘기를, 그리고, 어, 자기가 아끼는 친구, 이웃들에게 그것을 끄집어냅니다. 그러면은 권면을 한다고 그 권면을 모든 사람들이 다 받아 듣고 자기 것으로 삼고 지혜로 삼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어, 그런 권면들이 마음에 들기도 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 경우는 잘 안 듣습니다. 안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리 좋은 말과 좋은, 어, 지혜의 이야기들이 있다 하더라도, 나를 향한, 어, 따스한 충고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내 마음속에 양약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내 마음속에 깊이, 어, 심는 사람은 바로 열린 사람입니다. 열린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고요. 겸손한 사람은 그 겸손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를 원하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물을 짓는 것과 같다. 어, 세상을 제가 살아보니까 뭐 아직도 한참 조금 더 살아야 되죠. 예, 그래도 많이 산 것 같아요. 오십 살았으면 많이 살았어요. 제, 전 오십 이상 살 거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laughs> 근데 교만한 게 제일 나쁜 것 같아요. 예, 제가 그 제 인생 돌아보고 주위에 있는 분들 이렇게 살펴보면 교만한 것처럼 나쁜 게 없어요. 정말 그래요. 왜냐하면 바보가 돼요. 안 들려요. 안 보고. 자기가 듣고 싶은 것, 보고 싶은 것만 보죠. 이런 분들은 자기 힘만 바라보고 살거든요. 자기가 판단이 기준이 돼서 살기 때문에 성장이 없어요. 태보만 있고. 그리고 나중에 오히려 더 어, 마음이 딱딱해지고 생각이 딱딱해지는 경우가 많죠. 자기가 옛날에 꼰대라고 놀렸는데 그 사람이 자기가 될 수도 있다는. 그래서 그 열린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열린 마음. 어, 그러면 우리는 그 열린 마음을 가지고 제일 처음에 어, 길어야 될 깊은 우물은 무엇일까? 뭐, 이 말씀이죠. 말씀을 통해서 깊은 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깊이 어, 길어야 될 우물은 무엇일까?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말이에요. 어, 박성민 목사는 우리 삼일 가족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예, 거짓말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 열린 마음으로 모략의 깊은 물을 어, 이, 길어야겠다. 오늘 이제 말씀 속에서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보면서 또 어, 다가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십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십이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어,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어, 보고만 있게 하지 않으시고 듣고만 있게 하시고 듣고 보게 만드신다는 거죠. 듣고 보게 만드셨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듣고 보고 판단하라고 만드신 겁니다. 듣고 보고 판단하는 이유는 내 삶에서 옳고 그름을 어, 이렇게 정해서 그걸 가지고 어, 삶의 좌표를 삼기 위해서 우리가 보고 듣는 거죠. 가치 기준이죠. 가치관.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죠. 잘못 보고 잘못 듣죠. 듣지 말아야 될 것을 듣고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다가 그것이 가짜인데 진짜인 양 생각을 하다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좀 많이 그랬어요. 예. 우리 교회 와서도 참 후회되는 어, 면이 몇 가지가 있어요. 크게 몇 가지 있었어요. 그때 왜 내가 마치 홀렸듯이 왜 그 말에 넘어갔지? 어, 그때 왜 내가 그 행동에 내가 마음을 뺏겼지? 하는 정말 후회되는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제가 왜 그랬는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 이런 것 같아요. 우리 함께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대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이미 한쪽으로 치우친 저울추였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사람마다 이 뭔가 이 가늠하는 마음의 저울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저울이 평형, 평평하지가 않아요. 한쪽으로 기울어 있어요. 왜인가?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우리가 싫어하는 것들이 편견처럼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런 장사를 잘하시거나 사업을 잘하시는 분은 사람을 꿰뚫어 보거든요. 이 사람이 어떤 성향인지를 금방 보고 이 사람 뭐에 약한지를 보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기울어진 저울추 위에다가 뭐 하나 얹어주면 훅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귀가 얇다고 하는 건데 사람은 사실 다 귀가 얇죠. 왜냐하면 마음속에 저울추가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판단을 통해서 바로 보고 바로 듣기 위해서는 뭐를 먼저 해야 되느냐? 나를 먼저 알아야 돼요. 내가 뭐에 약한지, 내가 뭐에 화를 잘 내는지, 내가 어떤 부분에 어, 더 둔감한지, 민감한지, 내가 먼저 나를 잘 알아야 실수가 적습니다. 그래야 저울추가 좀 어느 정도 균형이 맞게 되고요. 그 저울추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판단할 수 있는 이유가 생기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 어, 이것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구 절에 보니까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말로 내가 제일 거룩하다고 떠든다는 소리죠. 그런데 그거 다 필요 없다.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니라. 솔직히 잘 보면 행동 통해서 다 그 사람의 어, 액면이 다 나온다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신 명언이 하나 있어요. 어, 오늘 그거 따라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해 주시죠. 열매로 알리라. 다시 해보죠. 열매로 알리라. 예수님의 명언, 예, 최고 명언 베스트 쓰리 중에 하나. <laughs> 열매로 알리라. 사람은 열매 보면 알아요. 아무리 말을 어떻게 하고 나한테 뭐를 갖다 주고 뭐 이 사람의 끝에 열매를 보면 알아요. 그 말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일들이에요. 하지만 그것을 행동하는 것은 더 어렵고요. 열매 맺는 것은 훨씬 어려워요. 왜 어려운지 아세요? 그 행동을 열매가 맺을 때까지 계속 해야 되니까. 열매로 합니다. 예. 어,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귀가 엷으신 분들, 예, 저도 좀 극관데 <laughs> 열매로 하셔야 돼요. 자기 자신을 잘 파악하시고 어, 바른 길을 주님에게 지도받으셔서 지혜로운 어, 삶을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